네, 마스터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마스터 트레이너가 되고 싶고 그런 이유가 있는데 운동에는 단계가 있어. 그래서 몇 단계가 있는지 사실은 인간의 그 이성으로는 사실 판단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숫자의 조합은 사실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kg로 10개씩 10번도 있고 10kg 11개씩 10번도 있고 12개, 13, 14, 15, 16, 17, 18, 19, 20, 21도 있고 중량도 10, 11, 12, 13, 14, 14 끝도 없지. 그리고 세트도 끝도 없어. 이거에 또 확률적으로 조합하면 사실은 운동 강도는 한도 끝도 없는 엄청난, 그러니까 무한대야 내가 볼 때는 운동 강도는. 그래서 인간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인간의 체력을 아무리 정확하게 평가한다 그래도 100% 평가할 수 있는 지표는 아직은 없다는 확신이 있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계가 존재한다. 그렇다고 해서 단계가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야. 내가 그 단계를 세부적으로 다 알지 못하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단계가 있다는 거를 나는 인식을 하고 그 단계를 이제 거쳐야 어느 지점에 이를 수 있다는 것 정도를 인식하고 있는 거지. 내가 그 단계가 아주 정확하고 과학적이고 엄청난 분석을 통한 이제 알파고가 분석해가지고 엄청난 세밀한 단계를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경우의 수나 여러 가지를 해서 단계가 있다는 거는 일단 난 인식하고 있어. 그래서 마스터라는 거는 결국 이 단계들을 완전히 마스터하고 그 다음 단계 가고 전 과정을 마스터했을 때 진짜 이건 마스터라고 불릴 만하다. 왜 그러냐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까지 그냥 갈 수도 있어. 마스터 안 하고. 1단계 좀 경험해보고 어느 정도 되니까 또 2단계 해보고 3단계 해보고 4단계 해보고 5단계, 6단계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데 100단계까지 가야 되는데 마스터하지 않고 가면은 타고난 사람은 한 뭐 70단계까지도 가. 마스터 안 하고도. 근데 거기서 더 이상 안 가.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100단계까지 있는데 한 10단계에서 더 이상 안 가. 마스터 안 하고 가면. 기초가 계속 흔들리고 있는 거야. 이걸 딛고 올라가야 되는데 딛고 올라가지 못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내가 운이 좋아서 어릴 때 잘 살아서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 나이 때 내가 72년생인데 우리 나이 때 스키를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탔어. 그래서 대학교 스키 수업을 갔는데 스키를 나보다 잘 타는 사람이 없었어. 왜냐면 그 시기에 스키를 뭐 15년 탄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15년을 스키를 타가지고 내가 그래서 인천대 스키 강의를 내가 한 10년 정도 내가 했거든. 그래서 하여튼 상급자였어. 일단 뭐 진짜 선수나 이런 거 아니면은 나보다 잘 타는 사람이 없었어. 근데 내가 느끼기엔 난 잘 타는데 마스터 단계가 아니라는 걸 인식하고 있었어. 왜 안 되지? 그러니까 진짜 잘하는 사람들 동영상이 있잖아. 세계적인 선수나 우리나라 국내 그 demonstrator 엄청 잘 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물론 이 정도로 잘 타고, 그러니까 스키 수업 갔는데 체육관에서 갔는데 나보다 잘 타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잘 타긴 했는데 마스터 단계가 안 되는 거야. 그리고 고민하고 있어서 그걸 그렇다고 뭐 방법을 몰랐어. 근데 스키 수업을 하면서 초보자를 가르쳐야 되니까 2박 3일 하고 뭐 교양 수업에서 한 시즌 한 3개 스키 수업을 했어. 뭐 타 대학도 그렇고 스키 수업을 가가지고 한 3박 4일 동안 하는데 뭘 하냐면 그냥 완전 그 초보자 자세, 스키 타본 사람 알겠지만 보겐이라고 세모로 해가지고 바보같이 타야 되는, 그러니까 나는 엄청 잘 타는데 보겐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 3박 4일 동안. 그거를 몇 시즌을 딱 했어. 그러고 딱 났는데 한 3년 정도 그거를 보겐만 계속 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내 실력이 마스터급에 올라가는 걸 딱 발견한 거야. 기초를 건너뛰고 있었던 거를 못 봤어. 왜냐면 잘 타기 때문에. 그러니까 70까지 온 거야, 대충. 그러다가 보겐만 탄 거야. 기초만 계속 완전하게 시범 보이려니까 보겐을 계속 시범을 보이다 보니까 그 다음 단계도 마찬가지야. 좀 잘 타는 애들은 조금 더 그 다음 단계 시범 보이다니까 계속 시범을 하면서 나도 계속 마스터가 된 거야. 그래서 완전히 이제 보겐으로는 더 이상 할 거 없는 마스터가 딱 되고 나니까 그제서야 내가 물론 100단계까지 가진 못했지만 내가 만약 60단계였으면 한 80레벨까지 가게 되더라고. 물론 지금도 내가 뭐 스키를 전문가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은 그래도 기초를 마스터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에서 그래서 skiing을 내가 즐길 수 있고 그런 걸 내가 발견한 거지. 그러면서 다시 운동에 그걸 딱 느끼는 순간 내가 다시 운동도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한 거야. 그래서 아, 이건 분명히 내가 지금 못 올라가는 이유, 3등 내가 못한 이유, 내가 대학교 때 계속 4등 5등 계속 했거든. 근데 이게 약물 때문인가 이렇게 생각했어. 솔직히. 아, 쟤네들은 3등 하는 애 다 약물 할 거야 이랬는데 아니야. 마스터하지 않고 갔던 거야. 처음부터 다시 한 거야. 그래서 레이즈도 중량 없이 팔굽혀펴기를 다시 한 거야. 처음부터. 벤치 뭐 100kg 들었지만 팔굽혀펴기도 다시 한 거야. 그제서야 정신 차리고. 그래서 그래도 지금 이 정도 돼요. 내가 그걸 진작 알았으면 지금의 나보다 훨씬 좋은 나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고, 내가 그래 지도할 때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before after를 하느냐, 이건 다 약물이라고 주장할 정도의 놀라운 before after의 비결은 기초를 마스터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야. 그렇게 해야지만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거야. 기초가 탄탄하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 이게 흔들리고 있으면 어느 정도 대충 뭐 어설픈 변화는 있어도 진짜 기적적인 변화는 기초가 탄탄할 때 그걸 딛고 점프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기초의 중요성, 마스터의 중요성. 마스터 한다는 거의 의미가 내가 볼 때는 트레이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라고 나는 생각해.